처음에 한치 손질, 처음에는 이 촉수가 더러운 거니까 촉수를 먼저 잘라. 그리고 눈을 잘라요. 그래서 가위로 옴파요. 이렇게 옴파. 그 다음에 배를 갈라. 그 다음 등껍질을 벗겨요. 한치는 등껍질이 아주 쉽게 잘 벗겨집니다. 이렇게 벗기고 이 귀에 있는 요것도 제거해줘. 요것도요. 자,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도 깨끗하게 등 했어요. 그 다음 배를 갈라서 보면 여기 숨구멍이 있는데 여기 맨 끝에 요 안에 홈에다가 가위를 놓고 잘라요. 그리고 나서 약간 들어 올려서 가위 등으로 밀어요. 그러면 이렇게 내장이 다 빠집니다. 그 다음에 뼈를 빼고 이렇게 싹 하면 빠집니다. 뒤집어서 이빨을 꼭 누르면 나와요. 네, 요거를 이빨을 뺍니다. 그러면은 손질이 끝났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바닷물로 씻어주는데 이 눈 있는 쪽에 꼭꼭 누르면 눈과 안에 있는 내장 코 같은 게 나와요. 이렇게 요런 것만 잘 씻어주면 끝납니다. 이렇게 안에도 한번 쓸어주고 이렇게 하면은 끝나는 거예요. 다리도 붙어 있어요. 그래서 두 번째 한 번 더 씻어주고 세 번째 한 번 더 씻어주고 그 다음에 냉동을 시켜서 회로 드시면 됩니다. 끝!